뷰티디바이스 필수템. 단 10분으로 즐기는 가성비 피부관리. 센텔리안24 마데카 프라임 인피니티 초음파 피부 미용기기는 진정한 뷰티 디바이스의 진수를 보여줍니다. 사용법이 간편하고 매일 단 5분으로 피부 관리를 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특히 데일리 흡수 모드와 집중 초음파 모드가 있어 자신에게 맞는 관리가 가능하다는 점이 정말 훌륭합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인체공학적인 구조는 사용자 편의성을 극대화하며 카트리지 교체가 필요 없어 장기적으로 경제적입니다. 압도적인 천샷 출력을 자랑하는 이 기기는 피부 탄력 개선과 흡수력 향상에 탁월한 효과를 보이며 사용 후 즉각적인 변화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강도 조절 기능 덕분에 민감한 부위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홈케어를 원하는 분들에게 이 제품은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더 이상 피부 고민은 잊고 센텔리안24 마데카 프라임 인피니티와 함께 건강하고 빛나는 피부를 경험해보세요. 글램온 갈바닉 hot&cool LED 피부 마사지기는 홈케어의 새로운 지평을 여는 혁신적인 제품입니다. 사용자들이 극찬하는 이 제품은 hot 모드와 쿨 모드를 통해 피부에 필요한 영양을 깊숙이 전달하며 모공 관리와 혈액순환 촉진에도 효과적입니다. 특히 다양한 LED 테라피 기능은 각종 피부 고민에 맞춘 솔루션을 제공해주어 피부톤과 탄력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간편한 USB 충전식으로 언제 어디서나 사용 가능하며 인체공학적 디자인 덕분에 손에 쏙 들어오는 그립감 또한 매력적입니다. 사용법이 직관적이어서 초보자도 쉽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고객들은 이 제품을 활용하여 자신만의 스킨케어 루틴을 완성하고 있으며 꾸준한 사용으로 눈에 띄는 효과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며 여러 기능이 조화를 이루어 만족감을 주는 이 제품은 갈바닉 기기를 처음 접하는 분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 홈케어의 새로운 트렌드를 선도하는 글램온 갈바닉 hot&cool LED 피부 마사지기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메이홉 갈바닉 마사지기 5in1은 홈케어 루틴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혁신적인 뷰티 디바이스입니다. 다양한 기능이 하나로 집약되어 있어 클렌징부터 쿨링까지 피부 관리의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특히 고주파와 갈바닉 마사지의 즉각적인 효과에 감동을 받았으며 피부가 한층 부드럽고 탄력 있게 변화하는 것을 체감했습니다. 간편한 조작과 인체공학적 디자인 덕분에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사용 후에는 화장이 잘 먹고 피부톤이 정돈되는 기분 좋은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붓기를 개선하고 싶거나 저녁에 진정 케어가 필요할 때도 쿨링 모드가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매일 10분 투자로 전문가 못지않은 관리를 받을 수 있는 점에서 많은 분들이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메이홉 갈바닉 마사지기는 자신에게 선물하는 특별한 시간으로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집에서 편안하게 에스테틱 효과를 누리고 싶다면 이 제품을 꼭 추천드립니다.